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2018 행시입시 법행대비 정재환 교수님자 헌법입문 제7판 2회독 685페이지 로마자 4번의 행정부 국무총리 국무위원에 대한 통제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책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 목록을 추천합니다. 1번에 국무총리 국무위원회 국회 출석 답변 의무. 국회나 그 위원회의 요구가 있을 때에는 국무총리, 국무위원 또는 정부위원은 출석 답변하여야 하며, 국무총리 또는 국무위원이 출석 요구를 받은 때에는 국무위원 또는 정부위원으로 하여금 출석 답변하게 할 수 있다. 이 제도는 의원내각제적 성격의 제도로서 출석 답변은 국무총리, 국무위원의 의무이자 권한이기도 하다. 그 기능은 통제 기능 외에 정보의 수집적 기능, 국민의 알 권리를 보장하는 기능 등을 가진다. 이는 본회의뿐만 아니라 위원회에 대해서도 지는 의무이고, 질문 유형이나 방식에 대해서는 앞서 의사절차에서 살펴본 바 있다. 출석에 응하지 않으면 탄핵소추와 해임건의 사유가 된다. 2번에 국무총리, 국무위원 해임건의권. 1번의 의의와 성격. 헌법 제63조 제1항은 국회는 국무총리 또는 국무위원의 해임을 대통령에게 건의할 수 있다고 하여 국무총리 등의 해임 건의를 규정하고 있다. 이는 국무총리나 국무위원의 직을 강제로 그만두게 할 것을 대통령에게 요구하는 국회의 통제권이다. 해임 건의권이죠. 그러니까 해임을 시키는 게 아니라 해임 건의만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해임 건의권의 성격은 동그라미 1번의 권력 분립적 견제 권한이다. 국가정책을 집행하는 행정부에 대하여 국회가 비판과 통제를 가한다. 동그라미 2번의 해임 건의권은 행정부의 책임을 추구하는 제도이다. 이 점에서는 의원내각제적 성격을 가진 제도이다. 이는 해임건의 제도가 내각불신임 제도와 동일하다는 것은 아니다. 내각에 대해 책임을 물을 수 있는 제도라는 점에서 의원내각제적 성격이 있다는 의미이다. 동그라미 3번에 국회 앞에서의 책임을 별로 지지 않는 대통령에 대해 견제하는 기능을 하는 의미도 있다. 686번 686페이지 양가로 2번은 해임건의의 사유와 정족수. 해임은 해임건의의 사유를 적시하지 않고 있으므로 해임건의 사유는 넓고 포괄적이다. 헌법이나 법률에 위반한 직무행위뿐만 아니라 위법행위는 아닐지라도 정책적 결정, 선택과 판단상의 과오, 무능력, 대통령에 대한 보필에서의 미숙, 실정 등도 그 사유가 될 수 있다. 즉 법적 책임이 아닌 정치적 책임을 묻기 위한 해임건의의 발의도 가능하다. 이 점이 위헌, 위법의 직무행위만을 그 사유로 하는 탄핵소추의 경우와 다르다.
양가로 3번의 절차와 정족수. 해임건의안이 발의된 때에는 의장은 그 해임건의안이 발의된 후 처음 개의하는 본회의에 이를 보고하고 본회의에 보고된 때로부터 24시간 이후 72시간 이내에 무기명 투표로 표결한다. 이 기간 내에 표결하지 아니한 때에는 그 해임건의안은 폐기된 것으로 본다. 해임건의는 국회 재적의원 3분의 1 이상이 발의해야 하여 국회 재적의원 과반수의 찬성이 있어야 한다. 신중을 기하도록 가중된 정족수를 하고 있다. 양가로 4번의 해임건의의 효과. 반가로 1번의 문제점. 국회에 해임건의가 있으면 대통령이 반드시 이에 따라 해임을 하는가 하는 논란이 되고 있다. 제3공화국 헌법에서는 건의가 있을 때에는 대통령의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이에 응하여야 한다라고 하여 구속력을 명시하고 있는데 현행 헌법에서는 이러한 명시 규정이 없어서 논란이 되고 있다. 반가로 2번의 학설과 판례. 이 문제에 대해서 학설은 부정설, 긍정설이 대립되고 있다. 헌재는 국회 해임건의는 대통령을 기속하는 해임 결의권이 아니라 아무런 법적 구속력이 없는 단순한 해임 건의에 불과하다라고 하여 부정설의 입장에 있다. 2014 헌다나 대통령 노무현에 대한 탄핵사건에서의 문제입니다. 687페이지 반가로 3번의 사견. 다음과 같은 사유로 해임건의 의결은 대통령에 대한 구속력을 가진다. 동그라미 1번에 우리 헌법상의 국가권력 구도 전반에서의 체계 조화적 헌법 해석이 필요한데 현행 헌법에서의 대통령의 권한은 전형적인 대통령제에서의 대통령의 권한에 비해 강하기에 권력균형을 잡아주는 통제권으로서 해임 건의권이 자리잡고 있으므로 이에 대한 법적 구속력을 인정하여야 한다. 동그라미 2번에 우리나라의 정부 형태는 대통령제의 의원내각제적 요소가 다소 가미되어 있다고 보는 견해가 많고 이 해임건의 제도를 그런 의원내각제적 요소로 본다. 물론 해임건의제가 의원내각제의 내각불신임제와 동일한 것이라는 의미는 아니지만 해임건의도 행정부에 대한 책임을 묻는 제도라는 점에서 의원내각제적 요소라면 법적 구속력이 있다고 보아야 한다. 부정론 중에는 정부 형태론에서 해임건의 제도를 우리나라에서의 의원내각제적 요소라고 하면서도 여기에서는 대통령에 대한 구속력이 없다고 보는 견해가 있는데 이는 논리적 일관성을 결여한 것이다. 동그라미 3번에 헌재는 대통령에게 국회 해산권을 부여하고 있지 않은 현행 헌법상의 권력분립 제도, 권력분립 질서와도 조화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중요한 논거로 한다. 그러나 국회 해산 제도를 전제하지 않고도 책임정치 구현을 위하여 대통령과 행정부에 대한 통제를 하는 것은 국회 해임건의 제도를 둘 수 있기에 설득력이 약하다.
동그라미 4번에 정치적 책임제도에 불과하다면 해임건의 제도가 헌법에 명시되어 있지 않더라도 국회가 일반 의결 정족수인 출석의원 과반수의 찬성으로도 더 쉽게 해임건의를 할 수 있을 것인데 현행 헌법이 특별히 해임건의 제도를 명시하고 그것도 가중 의결 정족수로 의결하도록 하고 있는 점을 이해할 수 없게 된다. 반가로 4번 연대 책임의 문제. 국무총리에 대한 해임건의가 있는 경우에 다른 내각 구성원인 국무위원들도 함께 해임되어야 하는가 하는 연대 책임의 문제가 있다. 현행 헌법에서 국무총리는 동그라미 1번에 대통령을 보좌하며 동그라미 2번 국무총리가 행정각부를 통괄하는 권한을 가지나 행정에 관하여 대통령의 명을 받아 행정각부를 통괄하는 지위에 있고 동그라미 3번 의원내각제의 수상에 비해 내각 구성원에 대한 권한이 약하다는 점에서 의원내각제에서의 내각 불신임자가 가지는 연대 책임을 인정하기 어렵다. 688페이지 3번의 서면질문제도. 위에서 본대로 국무총리, 국무위원의 국회 출석, 답변 의무를 통한 통제가 있지만 출석 없이 서면 질문을 통한 정부 통제도 이루어질 수 있다. 4번에 국무총리, 국무위원, 행정각부의 장에 대한 탄핵소추. 국무총리, 국무위원, 행정각부의 장이 그 직무집행에 있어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배한 때에는 국회는 탄핵소추를 의결할 수 있다. 탄핵소추제는 공통적인 통제제도로서 후술한다. 로마자 5번 국정감사권, 국정조사권. 헌법 제61조 제1항은 국회는 국정을 감사하거나 특정한 국정사안에 대하여 조사할 수 있으며 이에 필요한 서류의 제출 또는 증인의 출석과 증언이나 의견을 진술할 수 있다고 한다라고 규정하여 국정감사 조사권을 규정하고 있다. 1번의 의의와 기능 및 적용 법률. 국정감사제도란 국회의원 등이 국가재정 등을 적법하고도 적정하게 수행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국회 입법, 재정통제 등에 필요한 자료를 수집하기 위하여 국정 전반에 걸쳐 매년 국회가 감시하고 조사하는 제도를 말한다. 국정조사제도란 국정과 관련된 특정한 사안이 발생하여 그 진상의 규명이 필요한 경우에 그리고 이와 같은 목적으로 국회가 실시하는 조사를 말한다.
국정감사, 국정조사의 기능으로는 동그라미 1번에 국정통제기능, 동그라미 2번에 정보기능, 동그라미 3번에 보조기능, 동그라미 4번에 국민의 알 권리 보장기능 등이 있다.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절차, 기타 필요한 사항은 법률로 정하는데 689페이지에 법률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이다. 국회법은 국정감사나 국정조사를 위한 증언, 감정 등에 관한 절차는 다른 법률이 정하는 바에 따른다고 규정하고 있는데, 이에 따라 제정된 법률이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이다. 따라서 국정감사와 국정조사에 관하여 국회법, 국감법, 증감법이 주로 적용된다. 2번에 국정감사, 국정조사의 성격, 양가로 1번의 본질, 반가로 1번의 독자성 여부. 국정감사와 국정조사가 국회의 활동 중에 하나의 독자적인 활동으로 독립된 기능을 가지는지 아니면 국회의 본연의 임무를 보조하는 성격을 가지는 것에 불과한지 하는 문제가 있다. 동그라미 1번의 독립적 기능설, 동그라미 2번의 보조적 기능설, 동그라미 3번의 분리설, 동그라미 4번의 복합설 등이 있을 수 있다. 생각컨대 국정감사나 국정조사 모두 국정통제권으로서 기능하고 국정통제권이 국회의 본래의 권한이기에 독립적 기능을 양 제도 모두 수행한다고 볼 것이다. 다른 한편으로는 양 제도가 국회의 또 다른 본무인 입법과 예산 심의 등을 활동을 위하여 필요한 자료의 수집이나 사전준비의 기능을 수행하는 경우에는 보조적 기능을 행하는 성격의 제도로 볼 수 있다. 요컨대 복합설이 타당하다. 제가 지금 국회 파트를 보면 너무 이상적이고 좋게 이해하지만 실제 우리나라 국회가 이 모양이 아니기 때문에 좀 화가 나는 부분이 많습니다. 최대한 화를 억누르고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가로 이번에 국정조사의 고유성. 국정조사는 위에서 살펴본 바 있지만 오늘날 국정통제라는 의회의 본질적 활동을 이루는 것이므로 의회주의에 불가결한 제도이다. 따라서 국정조사는 헌법의 명시적인 근거 조문이 있는지와 상관없이 국회 고유의 본질적인 권한으로서의 성격을 가진다. 이 때문에 헌법조문의 규정이 없던 시절에도 국정조사 제도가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여졌고 실제 국회의 특별조사 등으로 실시되었으며 국회법에 자리잡게 되기도 하였다. 양가로 이번에 국정감사와 국정조사 간의 차이. 국정감사 제도는 국정 전반을 그 대상으로 하고 매년 실시되는 반면에 국정조사 제도는 국정의 특정 사안에 대해 그리고 부정기적이고 수시로 실시될 수 690페이지 있다는 점에서 양자의 차이가 있다. 요컨대 동그라미 1번의 대상에 있어서 국정감사는 전반성, 포괄성, 일반성을, 국정조사는 특정성, 한정성의 중점을 가지고 국정조사, 뭐뭐뭐에 대한 국정조사 시기에 있어서 국정감사는 필수적으로 매년 실시되는 것에 반해 국정조사는 수시적, 부정기적이라는 점에서 차이가 있다.
3번의 활동 주체와 그 구성. 헌법 제61조 제1항은 국회를 국정감사 조사를 하는 주체로 규정하고 있다. 그러나 국회 전체가 활동할 수 있고 실제 활동 주체는 위원회인데 국감법은 국정감사의 경우와 국정조사의 경우를 달리하여 규정하고 있다. 즉 국정감사는 소관 상임위원회별로, 국정조사는 특별위원회를 구성하여 행하거나 또는 상임위원회가 행한다. 4번의 국정조사의 발의 시행. 국정감사는 매년 당연히 실시된다. 국정조사는 재적의원 4분의 1 이상의 요구가 있어야 시행될 수 있다. 의장은 조사 요구서가 제출되면 지체 없이 본회의에 보고하고 교섭단체 대표의원들과 협의하여 조사를 시행할 특별위원회를 구성하거나 해당 상임위원회에 교부하여 조사를 시행할 위원회를 확정한다. 그 조사위원회는 조사할 사안의 범위와 조사방법 등이 기재한 조사계획서를 본회의에 제출하여 승인을 얻어 조사를 시행한다. 5번의 국정감사 조사의 대상. 국정감사는 국정 전반을 그 대상으로 하고 국정조사는 국정의 특정 사안에 관하여 실시한다. 이처럼 대상의 범위나 양적 차이는 있지만 국정조사도 사안이 특정화된다는 것일 뿐 그 사안의 성격이 다양할 수 있다. 그 대상에는 입법적 사항, 재정적 사항, 행정적 사항, 사법적 사항, 국회 내부적 사항 등이 있다. 691페이지에 6번의 대상기관, 국정감사는 행정부뿐만 아니라 사법부의 기관들도 대상이 될 수 있고 지방자치단체와 소속기관들에 대해서도 감사가 이루어질 수 있다. 모든 기관들이 대상인 것은 아니고 현행 국감법은 그 기관들 중에 대상기관들을 정하고 있는데 위원회가 선정할 대상되는 기관들과 본회의가 의결로 정하면 대상이 되는 기관들로 나누어 규정하고 있다. 지방자치단체 중 광역지방자치단체에 대한 감사의 경우 그 감사 범위가 국가 위임사무와 국가가 보조금 등 예산을 지원하는 사업에 한하고 자치사무는 감사 대상에서 제외된다. 7번 활동기간, 장소, 방법, 절차, 양가로 1번 활동기간. 국정감사는 매년 정기회 집회일 이전에 감사 시작일로부터 30일 이내에 기간을 정하여 감사를 실시한다. 다만 본회의의 의결로 정기회 기간 중에 감사를 실시할 수 있다. 국정조사의 경우에는 조사계획서에 정한 기간까지 활동한다. 양가로 2번의 방법과 절차. 공개의 원칙. 국정감사 및 국정조사는 공개로 하되 다만 위원회의 의결로 달리 정할 수 있다.
서류 제출, 증인 등의 출석, 증언 절차, 검증, 청문회 등. 국정감사 조사에서는 증인 등이 출석하게 하여 그들의 증언을 듣고 진상을 밝히는 것이 핵심 절차가 된다. 또한 서류 제출을 요구하여 검토할 수도 있고 검증이나 청문회 등을 거쳐 진실을 밝히는 감사, 조사를 행하기도 한다. 선서와 증인의 보호. 증인, 감정인에게 증언, 감정을 요구할 때에는 선서하게 하여야 한다. 증감법에서 정한 처벌을 받는 외에 그 증언, 감정, 진술로 인하여 어떠한 불이익한 처분도 받지 아니한다. 692페이지의 동행명령. 국정감사나 국정조사를 위한 위원회는 증인이 정당한 이유 없이 출석하지 아니한 때에는 그 의결로 해당 증인에 대하여 지정한 장소까지 동행할 것을 위원장이 동행명령장을 발부하여 명령할 수 있다. 의무 위반에 대한 제재와 고발. 증감법은 불출석, 국회 모욕, 동행명령의 거부, 사번 위증의 경우 처벌하도록 규정하고 있고 본회의 또는 위원회는 이와 같은 죄를 범하였다고 인정할 때에는 고발하여야 한다. 국회 노동위원회 국정감사와 증인으로서 출석하라는 국회 노동위원회 위원장 명의의 증인 출석 요구서를 받고도 출석하지 아니한 사람을 검찰에 고발하였으나 검사가 혐의 없음이 불기소 처분을 하였고 이 불기소 처분에 대한 헌법소원 심판이 청구되었으나 이 위원회는 국가기관으로서 기본권 주체가 아니라는 이유로 청구가 각하된 예가 있다. 8번의 국정감사 조사의 한계. 양가로 1번의 목적, 대상, 시기, 방법, 절차에 따른 한계. 국정감사 조사는 입법조사, 비리의 추궁 및 책임규명 등 목적에 부합되게 실시되어야 한다. 위에서 본 대상, 시기, 방법, 절차에 따른 한계가 있다. 양가로 2번에 기본권 보장을 위한 한계. 국정감사, 국정조사는 개인의 사생활을 침해하기 위한 목적으로 실시되어서는 안된다. 이러한 한계는 명시되지 않더라도 우리 헌법 제17조가 보장하는 사생활의 보호 규정에서 당연히 인정되는 한계라고 볼 것이다. 국회에서 증언하는 증인, 참고인이 중계방송 또는 사진보도 등에 응하지 아니한다는 의사를 표명한 때에는 본회의 또는 위원회의 의결로 중계방송 또는 녹음, 녹화, 사진보도를 금지시킬 수 있다. 초상권 등의 인격권을 보호를 위한 것이다. 또한 증인, 참고인이 특별한 이유로 회의의 비공개를 요구한 때에는 본회의 또는 위원회의 의결로 회의의 일부 또는 전부를 공개하지 아니할 수 있다. 693페이지 양가로 3번의 사법권 독립을 위한 한계. 국정감사 조사는 계속 중인 재판에 관여할 목적으로 실시되어서는 아니 된다. 법관은 헌법과 법률에 의하여 그 양심에 따라 독립하여 심판하여야 하므로 이러한 법관의 심증을 깨기 위해서나 법관의 판단을 흐트릴 수 있는 또는 법관에 대하여 압력을 가하여 일정한 방향으로서 판결이나 특정인의 유리한 판결을 가져오는 판결을 이끌기 위한 국정감사, 조사를 할 수 없다. 따라서 계속 중인 특정 재판에 관여하기 위하여 재판기록 등의 제출을 요구하거나 담당 법관을 증인으로 출석할 것을 요구할 수 없다. 다만 법원이 재판 중인 사안이라 하더라도 국회가 자신의 고유 업무를 수행하기 위하여 독자적인 조사를 실시할 수는 있다. 예를 들어 국무위원의 비위에 관한 재판이 진행 중인 때 그 국무위원에 대한 해임건의나 탄핵소추 등을 하기 위하여 법원 재판에 개입함이 없이 국회가 조사를 실시할 수는 있다. 양가로 4번에 검찰 사무의 공정성 보장을 위한 한계. 검사 또는 조사는 수사 중인 사건의 소추에 관여할 목적으로 행사되어서는 아니되며 이는 검찰 사무의 공정성을 보장하기 위한 한계이다. 검찰의 수사활동은 국민의 기본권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이고 검찰의 수사나 소추는 준사법적 성격을 가져 그 공정성이 형사판단 단계에서의 공정성과도 연결된다는 점에서 검찰 수사 단계에서부터의 공정성이 확보되어야 한다. 따라서 수사검사에 대한 압력을 행사하기 위한 검사와 조사는 금지된다. 수사관여의 목적이 아닌 국회의 탄핵소추, 해임건의를 위한 조사는 할 수 있다. 양가로 5번의 국익보호를 위한 한계. 공무원 또는 공무원이었던 자가 증언할 사실이나 제출할 서류 등의 내용이 군사, 외교, 대북관계의 군사기밀에 관한 사항으로서 그 발표로 말미암아 국가 안위에 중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주무부 장관의 소명이 있는 경우에는 국정감사 조사에서 증언이나 서류 등의 제출이 거부될 수 있다. 694페이지 9번의 국정감사 조사의 결과 보고 및 처리. 검사 또는 조사를 마친 위원회는 지체 없이 보고서를 작성하여 위원장에게 제출하여야 하고 의장은 이를 지체 없이 본회의에 보고하여야 한다. 국회는 감사 또는 조사 결과 위법하거나 부당한 사항이 있을 때에는 그 정도에 따라 정부 또는 해당 기관의 변상, 징계조치, 제도 개선, 예산 조정 등의 시정을 요구하고 정부 또는 해당 기관에서 처리함이 타당하다고 인정되는 사항은 정부 또는 해당 기관에 이송한다. 정부 또는 해당 기관은 이와 같은 시정 요구를 받거나 이송받은 사항을 지체 없이 처리하고 그 결과를 국회에 보고하여야 한다. 10번의 감사원에 대한 감사 요구. 국회는 그 의결로 감사원에 대하여 감사원법에 의한 감사원의 직무 범위에 속하는 사항 중 사안을 특정하여 감사를 요구할 수 있다. 이 경우 감사원은 감사 요구를 받은 날부터 3월 이내에 감사 결과를 국회에 보고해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속도를 많이 냈는데요. 여기까지 한 거 올려두고 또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